오늘 시승할 차와 색깔이 조금 비슷한 것 같아서 데리고 왔어요. 인사해, 라이언. 오늘의 시승차는 닛산의 준중형 SUV 엑스트레일입니다. 지난번에는 브이로그를 통해서 엑스트레일에 대한 아주 간단한 시승 소감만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시승차는 닛산 엑스트레일의 삼 세대 부분 변경 모델인데요. 부분 변경 모델이다 보니까 극적인 변화는 없지만 요목조목 살펴보면 조금씩 바뀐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는지 먼저 겉모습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에 처음 등장한 일 세대 엑스트레일을 보면요, 좀 단단하게 각져 있는데요. 세대를 거듭할수록 부드러운 곡선을 많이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보닛 부분이 굉장히 불룩한 걸 볼 수 있고요. 보닛 위의 선들은 날카롭게 날을 세웠습니다. 부분 변경을 거치면서 앞모습에는 일단 닛산의 패밀리 룩인 이 V모션 그릴에다가 그 아래쪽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좀 더 장식을 더했습니다. 네, 자동차의 눈 부분 있죠? 이쪽에는 부메랑 형태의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집어넣었습니다. 이 차는 세 가지 trim이 있는데요. 이륜 구동, 그리고 사륜 구동 에스엘, 사륜 구동 Tech 이렇게 있는데 Tech trim에만 십구 인치 휠이 기본으로 껴져 있습니다. 나머지에는 십팔 인치가 끼어져 있는데요. 지금 이 차는 뒤에 에스엘 trim인 것 같은데 십구 인치로 껴져 있네요. 옆모습을 보면요, 그 아래쪽에 크롬으로 side sill 몰딩을 넣었습니다. 크기는 국산차와 비교하면 투싼과 싼타페 사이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 공간을 결정짓는 이 휠베이스는 큐엠식스와 같은 이천칠백오 밀리미터입니다. 이 차는 르노 닛산의 씨엠에프 플랫폼을 르노 삼성의 큐엠식스와 함께 공유합니다. 뭐 아무래도 같은 플랫폼을 쓰다 보니까 큐엠식스랑 같은 차가 아니냐, 엑스트레일은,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가 출시 당시에 이제 그런 질문을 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때 이제 닛산 측에서는 플랫폼은 최소 중에 최소다. 플랫폼이 아무리 같더라도 서스펜션을 어떻게 튜닝하고 또 이 안에 모든 요소들을 어떻게 보강하고 만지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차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큐엠식스랑은 좀 다른 차다. 또 큐엠식스를 직접적인 경쟁 차종으로 생각한 적은 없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 차의 색상이 좀 매력적이죠. 그 주황색과 황토색의 그 어느 중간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색상의 정확한 이름은 모나키 오렌지입니다. 이 차량은 총 다섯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리어 램프 역시 앞쪽의 램프와 마찬가지로 full 엘이디 램프가 들어갔고요. 부메랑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일 램프 주위를 두르던 그 테두리가 사라졌고요. 좀 더 깔끔해졌죠? 그리고 그 크롬 몰딩이 여기 트렁크 lid 부분에 엠블럼 바로 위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옆에서 봤을 때는 거대하고 커 보이거든요. 특히나 십구 인치 휠 때문에 좀 더 차가 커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이 뒤쪽에서 보면은 조금 작은 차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트렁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렁크는 키를 지니고 발로 한번 탁 차면은 저절로 열리는 hands-free tailgate가 여기에도 적용이 돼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저 지금 키를 주머니에 넣고 있고요. 한 번만 가볍게 차주면 열리죠? 네, 지금 트렁크는 꽤 넉넉한 공간이고요. 굉장히 동급과 비교해도 넓은 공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오 인승만 들어오기 때문에 뒷공간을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어요. 전체 용량은 오백육십오 리터고요. 이 열 시트를 모두 접으면 천구백구십육 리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칸막이가 꽤 튼튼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칸막이를 열고 닫을 때 굉장히 쉽게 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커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바닥에 한 공간이 더 나오고요. 여기도 또 열면 이렇게 나오네요. 어, 이걸 이렇게 위로 올릴 수도 있네요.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뭐 안에 흔들리면 안 되는 물건들 안에 넣어놓고서는 딱 안에 넣어놓고 얘를 딱딱 막아주면 좋겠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 트렁크 바닥에는요, 이 칸막이를 빼고 칸막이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칸막이를 하나 더 제거해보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이 차의 실내는 여유롭고 넓은 공간을 가장 큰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일단 차에 딱 들어서면요, 뭔가 광활하다, 넓다, 탁 트였다 이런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올라요. 스티어링 휠은 밑단이 뚝 잘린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서 그릴 부분의 디자인에서 봤듯이 뭐 V모션 그릴 형태를 여기에도 이렇게 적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소재는 그렇게 부들부들하진 않지만 매끈매끈한 정도? 그래서 뭐 잡고 다니기에 뭐 굉장히 싼 느낌이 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꽤 괜찮은 가죽으로 덮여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위에 얹혀져 있는 버튼은 예전 닛산 차량에서도 계속 볼 수 있었던 좀 투박하고 <laughs> 커다란 플라스틱 버튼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center fascia 쪽을 살펴볼게요. 일단 center fascia 살펴보기 전에 시동 버튼이 여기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뭔가 조금 독특한 위치인 것 같아요. 보통 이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디스플레이 옆에 바짝 붙어 있네요, 시동 버튼이. 그리고 이쪽 가운데를 보면 송풍구가 가장 위쪽에 올라와 있고요. 비상등이 이 송풍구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송풍구 아래쪽에는 디스플레이와 뭐 여러 가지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나와 있는데요.
뭐 요즘 차들과 비교해서 그렇게 눈에 띄게 큰 크기는 아니고요. 그냥 팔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자주 쓰는 버튼들은 이 디스플레이 옆으로 빼놨어요. 뭐 트립, 내비, 디엠비, 디스플레이, 라디오, 미디어 이런 것 버튼들을 바깥으로 빼놨고요. 그리고 뭐 볼륨 조절하는 거 이것들도 이 디스플레이 옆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이 있는데요. 뭐 이 화면에는 이제 온도와 바람 방향, 세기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요. 그래픽을 통해서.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큼직큼직한 버튼들이 있어서 한눈에 알아보기 쉽고 조절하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버튼과 다이얼 등에 사용된 소재나 이런 느낌, 폰트 이런 것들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뭔가 이 위쪽에 있는 것 따로, 아래쪽에 있는 것 따로 각자 가지고 있던 것을 따로따로 갖다 붙여놓은 느낌이에요. 폰트와 느낌 있죠? 이런 것들과 여기 아래쪽에 공조장치에 있는 이 버튼, 느낌, 폰트 이런 것들이 모두 조금씩 달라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예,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십이 볼트 꽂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뭔가 여기에 유에스비 포트 같은 게 하나 두 개씩 정도 더 있을 법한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쪽에는 기어 레버 딱 하나만 있어요. 보통 이렇게 기어 레버 있고 양쪽에 버튼을 놓거나 위아래로 뭔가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레버 아래쪽에는 컵홀더 두 개가 있고요. 뭐 컵을 지지해주거나 하는 고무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컵홀더 뒤쪽에는 열선 시트를 킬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하이와 로우로 조절할 수 있네요. 그리고 그렇게 찾던 유에스비는 이 armrest 안쪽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핸드폰을 연결해서 내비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핸드폰을 연결해서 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십이 볼트 하나 더 있고요. 여기에 유에스비와 십이 볼트가 들어가면서 공간이 이렇게 정, 직사각형으로 딱 떨어지지 않고 약간 불룩한 부분이 있어요. 운전석 쪽에 조작 버튼 위치가 조금 특이해요. 다른 차들에서는 볼 수 없었던 위치 같기도 하고요. 일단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요. 보통은 유리창을 열고 닫는 이 버튼 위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잖아요. 근데 이 사이드 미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바로 이 손잡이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을 하다가 혹시나 사이드 미러 위치를 바꾸거나 해야 할 때, 이럴 때 시선을 많이 뺏기지 않고도 그냥 이렇게 바로 손을 올린 상태에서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두 가지를 설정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약간 애매해요. 뭐 어떤 거는 조작하기 편한데 <laughs> 어떤 거는 조작하기 불편하고 그 위치가 조금 독특하네요.
열선 steering wheel 버튼이랑 뭐 사륜 lock, 그리고 driving 모드 있죠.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laughs> 모두 이 steering wheel 왼쪽 하단에 있어요. 그래서 뭐 어, 뜨겁게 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 손을 내려가지고 <laughs> 여기를 눌러야 돼요. 보통은 뭐 이 기어 레버 옆쪽에 있거나 그런데 얘는 여기 있고요. 또 사륜 lock? 이거는 뭐 여기 있어도 그렇게 어색하지 않고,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수 있는 게 여기 있는 것도 좀 독특한 점이네요. 운전석의 시트는 전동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옆에 뭐 앞뒤, 등받이 각도, 그리고 요추 이 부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최상위 trim을 선택해도 동승석은 수동이에요. 이 차의 강점이 공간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런지 이 열석에 왔는데도 공간은 충분합니다. 이 열에 타자마자 느끼는 점은 와, 높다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예전에 닛산 패스파인더를 탔을 때도 이 열석에 앉았을 때 굉장히 혼자 높이 계단 한 계단은 더 올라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 차 역시 마찬가지로 일 열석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 시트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열 시트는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한데요. 지금 딱 구십 도로 세워져 있죠? 근데 이 시트를 접을 수 있는 여기 레버를 잡아당기면요, 이 정도까지 갑니다. 그리고 헤드룸 역시 공간이 꽤 넉넉합니다. 이 뒤쪽 부분이 이제 썬루프가 끝나는 지점을 조금 지-, 넘어서서 다시 이렇게 푹 파여 있어요. 어떻게든 공간을 좀 넓게 가져가겠다 이런 노력이 보이죠? 무릎 공간은 <laughs> 라이언 머리통만 합니다. 그리고 발밑 공간도 굉장히 큽니다. 이 차는 사륜 구동임에도 불구하고 센터 터널이 꽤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앉아가는 사람도 꽤 편안하게 앉아갈 수 있습니다. 썬루프도 굉장히 커다랗게 들어가 있어요. 일 열석부터 거의 이 열석 머리 닿는 부분까지 썬루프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열석에 송풍구 두 개 이렇게 있고요. 그 외에 특별한 기능은 없어요. 여기에 <laughs> 유에스비 또 한두 개만 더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 차의 <laughs> 또 독특한 점은 armrest예요. 이 끈을 잡아당기면 armrest를 내릴 수가 있는데, armrest를 내리면 컵홀더 두 개가 나오고요. 독특한 점은 이 armrest 보통 내리면 여기 시트 그대로 좀 고정돼 있잖아요. 그리고 armrest만 딱 내려오는데 얘는 얘가 통째로 내려와요. <laughs> 시트 겸 armrest 겸 두 가지 역할을 다 하고 있네요. 엑스트레일을 타고 시승을 시작했습니다. 신차 출시 겸 시승 행사 때 한번 타보고 잠깐 타보고 지금 오늘이 두 번째 타는 건데요.
어, 그때 첫 번째 탔을 때의 느낌은 어, 이거 되게 부들부들하고 그냥 무난하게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떨지 한번 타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에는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과 함께 엑스트로닉 무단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단 변속기라고 하면은 좀 그냥 편안하고 부드럽게 가속하는 그런 느낌이 뭐 장점이자 단점 이렇게 작용할 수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무단 변속기가 너무 심심하다, 좀 달리는 느낌도 안 난다, 이래서 재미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좀 달리는 느낌을 좀 더 살려주기 위해서 이 무단 변속기에는 일반 자동 변속기와 마찬가지로 이 변속하는 느낌이 조금씩 들도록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속을 해보면요. 사실 뭐 거의 무단 변속기 느낌이 나긴 하지만 이렇게 계기판에 알피엠 게이지가 이렇게 가속 페달을 밟을 때마다 이렇게 쑥쑥 올라가는 것을 보여주면서 아, 나 좀 달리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닛산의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은 그냥 누구나 친숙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엔진인 것 같아요. 뭐 큰 부담 없고요. 그리고 또 많이 사용해 왔으니까 그만큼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엔진일 테고 그냥 정말 무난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엔진입니다. 사실 이 차를 처음 이제 우리나라에 출시했을 때 익사이팅 에스유브이라고 이런 슬로건을 내세우면서 이 차를 선보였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그런 익사이팅의 느낌보다는 <laughs> comfortable, <laughs> 편안한 느낌의 에스유브이라는 느낌이 훨씬 강해요. 물론 일 세대나 이 세대 이런 과거의 엑스트레일을 보면 오프로드 중심으로 이제 에스유브이를 만들었다고 하지만 점점 세대가 지날수록 좀 더 편안함에 초점이 맞춰진 그런 에스유브이인 것 같습니다. 뭐 아까 전에 외관과 실내를 살펴봤을 때도 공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서요. 뭐 실내에서 뒷자리에 앉아가도 개방감도 물론 굉장히 뛰어나고 또 편안하고 어느 정도 안정적인 주행감 그런 것 때문에 그냥 가족들끼리 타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재미를 위해 탄다기보다. 그리고 또 같이 타는 그런 가족들뿐만 아니라 운전하는 사람도 크게 부담 없이 그냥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예요. 일단 운전대 무게라고 해야 될까요? 운전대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거의 한 손으로 이렇게 살짝씩 움직여 봐도 전혀 어려움이 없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가벼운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기도 쉽지만 뭐 여성 운전자들이 운전하기에도 차체가 조금 큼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고요. 시트도 이제 포지션도 조절 범위가 꽤 큰 편이어서 조절을 하면 시야도 많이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대시보드 있죠? 이 대시보드도 운전하는데 전혀 방해가 안 된다고 해야 될까요? 대시보드가 상당히 낮게 위치해 있어서요. 뻥 뚫린 시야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정말 이 차는 공간 하나는 정말 최고네요. 공간과 시야, 개방감. 제가 지금은 그냥 일반 모드에서 달리고 있는데요. 한번 스포츠 모드로 좀 바꿔볼게요. 어떤지. 제가 스포츠 모드를 눌렀고요. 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운전대가 아주 살짝, <laughs> 정말 아주 살짝 무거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큰 변화는 없네요. 어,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가속 페달을 바꾸면 이 알피엠 게이지가 살짝 갑자기 탁 치솟다가 다시 쑥 내려와요. 약간 느낌을 내려고 한 그냥 뭐라 그럴까요? 명목상의 스포츠 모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에코 모드로 하면 이제 뭐 연비 효율을 위해서 좀이라도 조금이라도 절약을 해서 타겠다 하면 에코 모드를 누르고 달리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달리면서 디스플레이를 보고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에 내비가 켜져서 보인다 하면은 지금 약간 햇빛이 조금 센 상태인데 비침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폰트가 살짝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밝기가 좀 밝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빛 아래에 있는 상황에서는. 그리고 운전 자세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일단 닛산의 무중력 시트 굉장히 유명하죠. 예전부터 이제 닛산이 무중력 시트를 이제 자랑하면서 내놨었죠. 시트는 역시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말캉말캉 부드러우면서 운전 자세가 굉장히 편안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위치, 계기판의 위치 이런 거 모두 운전할 때 불편함 없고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all mode 포 바이 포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제 오토 모드로 거의 달리겠죠? 그러니까 이 륜 오토, 사 륜 락 이렇게 있는데요. 이 륜 모드로 달리면 이제 앞바퀴에 동력을 백 퍼센트 배분해서 보내고요. 그리고 또 오토 모드에서는 이제 노면 상황을 읽고 그 상황에 맞춰서 앞뒤 그 토크를 배분해 줍니다. 그리고 사 륜 락을 걸면 앞뒤를 오십 대 오십으로 힘을 나눠주거든요. 근데 힘을 앞뒤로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주는데 어, 시속 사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저절로 오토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뭐 오프로드를 즐기거나 정말 뭐 눈길 혹은 뭐 가벼운 험지 이런 데에서는 이 사 륜 락 모드가 꽤 유용하게 쓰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닛산의 intelligent mobility 기반의 이제 주행 보조 기술들이 몇 가지 들어가 있어요. 뭐 Intelligent Trace Control이라고 해서 이제 코너를 주행할 때 휠에 실리는 브레이크 압력을 조절해서 코너에서 이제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intelligent 차간거리 제어, 그리고 비상 브레이크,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거의 모든 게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요. 가장 위 trim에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이 차의 시작가는 삼천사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수입차의 이 정도 준중형 SUV 치고는 꽤 저렴한 가격이에요. 그리고 가장 최고 trim의 가격이 사천백만 원 정도 하는데 그 가장 최고 trim과 그 바로 전 모델, 그러니까 사륜 에스엘과 사륜 테크가 있는데요. 사실 그 둘 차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차간거리 시스템, 뭐 휠 크기 이 정도 빼고는 거의 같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사륜 최고 trim보다는 그 아래 trim을 선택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승을 해봤고요. 어, 전반적인 느낌은 부드럽다, 편안하다 이런 느낌이 가장 커요. 근데 뭐 사실 가족들끼리 타는 에스유브이에서 이런 느낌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누구나 운전하기 쉽고, 엄마도 운전하기 쉽고, 아빠도 운전하기 쉽고, 어린이들, 아가들은 뒤에서 편안하게 앉아서 갈 수 있고, 그런 거를 생각하면 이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적합한 딱 그런 차인 것 같고요. 큐엠식스를 구매하려고 고려하는 분들이라면 좀 더 공간감이 좋은 차를 타보고 싶다 하면 이 구매 리스트에 엑스트레일을 한 번 더 넣고 생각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으로 시승을 마치겠고요. 어, 다음에 또 다음 차가 에스유브이가 될진 모르겠지만 다음 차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정이었습니다.